스튜디오에 이분들을 직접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흥국생명 선수들.
안녕하세요.
우리는 핑크스파이더스입니다.
원래 이렇게 하기로 했었는데 우리 선수들 아 이거 좀 너무 굉장히 얌전한 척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김연경 선수?
지금 카메라가 들이대니까 너무 굳어가지고. <laughs>
이게 할 때마다
아, 찍지 마요. <laughs> 민망하게 다리.
두꺼우니까
아, 찍지 마요.
다리, 다리가 콤플렉스예요, 언니. 제 양말 올리는 거 봐, 다시.
아, 진짜?
양말 다시 올리잖아. 어쩔 거야.
막어.
<laughs> 이거. 야! 아, 왜 그래?
그만 한 번 쓰면 끝이야.
너 낸대잖아.
아니, 한 번
몇 번 써도 된대요. 나 불만이 많아, 인생에. 연주언니는 내가 쳐다보지도 않고 할 테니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도 연주를 찍으면 안 돼요. 이쪽 제가 저쪽만 찍으시고요. 아, 같이 적극적으로 해야 재밌지. 누군 빠지고 누군
네가 뭐 적극적이면 우리 적극적이고 싶지 않아.
아, 저기 가만히 있어. <laughs> 점심 열두 시. 제가 엠씨를 보는데 주제가 아까 잘 들어봐요.
거든요. 진짜 연경아.
일단 들어봐요.
너무 나대지 마.
나 연예 나가 엠씨로. 네, 아, 네, 할게요. 뭐라 그러죠? 다시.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네, 알았어요. 여기 뭐 연전이 가식 좀 그만 달라는 그런 그런 여기 여기 나 있고 이건 제가 쓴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다정이가 애들을 많이 괴롭히나 봐요. <laughs> 뭐 문자 중에 핸드폰을 닫질 않나, 뭐 변태짓 좀 그만하라고, 뭐 엉덩이 만지지 말고 뭐 이런 거, 뭐 가슴 만지지 말고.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 숙소. 팀의 주포인 카리나 김연경 선수.
옆에 있으니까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뭐 두 분 지금 그럼 짧게 좀 대화 한번 해보시죠.
¿Cómo estás? Estoy bien, ¿y tú? Oh, muy cansada. Yo también. Muy cansada. 칼라 선수가 저한테 준 거예요. 칼라 선수가.
뭐 말을 어떻게 해요?
아니, 영어. 영어. 콩글리시로, 콩글리시.
밖에 뭐 좀 힘든 거나 그런 거 없어요?
힘든 건 있는데
우리가 힘들어. 언니. 우리가 힘들어. 저는 프로 들어와서 사 연패라는 걸 처음 해봤어요. 그래서 좀 많이 힘들었어, 힘들었었는데 그걸 좀 잘 이겨내고 해서 또 올해는 좀 더, 좀 더 좋은 성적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laughs> 이미지 토크 그건 너! 엠씨 킴이에요. 장기가 많을 것 같은 선수는 누구?
너무너무 멋져 눈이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걸.
후배를 제일 많이 부려먹는 <laughs> 선수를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건 너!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방에서 연경 선수가 뭘 시키나요? 그냥
쫓겨나고 싶어?
샤워를 하고 나서 스스로 머리를 말릴 수 있는데 <laughs> 머리를 말려달라고 이거 머리에 바른 거 제 손에 짜서 발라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당황했어요.
경기도 분당 모처에 나타난 흥국생명 미녀군단.
내가 이따 다시 전화해줄게, 어딘지 알고.
코트도 숙소도 아닌 이곳에 그녀들이 단체로 나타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저 뒤 끝에.
주섬주섬 주머니에서 비밀스런 작전 용지라도 꺼내는가 했더니 김연경 선수가 내미는 이것은 변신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했군요.
어, 머리 이쁘게 하래요, 봐봐요.
오늘은 흥국생명 선수들 머리하는 날.
이쁘게 해서 다음부터는 머리 피지 말라는 소리 들을 수 있도록 <laughs> 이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팬들이 낯선 모습에 어색해할까 얼굴 감추기 바쁜 효희와 연경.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괜찮다는데 전 아닌 것 같아요. 나 아니야.
뭐자 그래 쓰고 다녀 멋있다. 복서 복서겠다 복서. 칙칙 끄면서.
뭐, 뭐, 뭐에 나가는 거예요, 이거? 원업조 그거? 아, 맨날 우리만 나가는 것 같아. 아니요, 우리 많이 안 나와. 근데 원업조 나왔죠. 원, 어떤, 어떤 식으로 해야 재밌나요, 원업조 나오면?
지난 시즌만 못한 성적 탓에 분위기 침침할까 걱정했지만 선수들 표정 생각보다 밝다. 역시 분위기 주도하는 건 김연경. 승부를 앞둔 상대팀이지만 긴장감은 잠시 묻어두고 함께 몸을 푸는 양팀 선수들.
삼 대 영으로 우리 이긴대요.
아직은 서로 자신만만한 상태.
흥국생명 막판 질주의 끝엔 세 번째 별이 있었습니다. 트리플 크라운을 기록한 베라크루즈를 앞세워 추격전을 펼친 지에스칼텍스를 누르고 우승을 차지한 흥국생명. 지난 시즌 준우승의 아픔을 씻고 두 시즌 만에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한 명도 빠짐없이 마음고생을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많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 또 그걸 다 또 이겨내서 이렇게 챔피언까지 할 수 있었던 거에 있어서는 정말 저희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